다음과 같은 모양을 피타고라스 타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넓이를 구하여 볼 거예요. 왼쪽에 있는 도형부터 구하여 볼게요. 리본 모양이고 양쪽이 대칭이어서 여기 삼각형의 모양을 먼저 넓이를 구해 볼 겁니다. 그런데 격자판 위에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에는 반드시 꼭지점에 그 점이 찍혀져 있어야 하는데 이 부분에 점이 없죠. 따라서 이 부분에 점이 찍힐 수 있도록 격자칸을 잘게 쪼개줄 겁니다. 얼만큼 잘게 쪼개줘야 하는지 그 힌트를 얻기 위해서는 이 두 개의 점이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이용할 겁니다. 여기는 가로로 세 칸, 세로로 두 칸 떨어져 있죠. 그럼 이 격자 한 칸을 가로로 세 칸, 세로로 세 칸 이렇게 나누어서 그려볼 거예요. 이걸 오른쪽에 좀 크게 그릴게요. 격자판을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를 크게 찍어서 이 격자판을 아홉 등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른 여기 있는 옆에 여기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왼쪽에 그림 그려줄게요. 먼저 여기 있는 이 선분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 선분은 가로가 세 칸, 세로가 두 칸 떨어진 선분의 부분이죠. 그러면 이 첫 번째 격자점부터 그 다음 격자점까지도 가로가 세 칸, 세로가 두 칸 떨어진 곳일 거예요. 자, 여기 첫 번째 격자점을 기준으로 가로 세 칸, 세로가 두 칸 떨어진 이곳에 두 번째 점이 찍히게 됩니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어줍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여기서 세 번째 이 점까지도 똑같이 가로가 세 칸, 세로가 두 칸 이렇게 찍어주면 여기 점이 세 개가 모두 찍혀지게 됩니다. 다음은 이 선분을 그려볼게요. 이 선분도 가로가 한 칸, 세로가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이걸 이용한다면 여기, 그 다음엔 여기 이렇게 찍히겠죠? 이걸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와 얘를 이렇게 이어주게 되면 도형 둘레에 있는 점의 개수는 여섯 개가 됩니다. 도형 안쪽에 있는 점의 개수는 X 표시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열 개. 이제 P공식을 이용한다면 이분의 육 플러스 십 빼기 일은 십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십이는 격자 한 칸의 크기가 일일 때 넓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격자 한 칸을 아홉 등분 했으니까 넓이 하나가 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그럼 전체 넓이도 구분의 일로 줄어들게 돼서 구분의 십이. 양쪽 대칭이기 때문에 구분의 십이 곱하기 이는 구분의 이십사가 됩니다. 다음엔 오른쪽 리본을 구하여 볼까요? 오른쪽 리본도 마찬가지로 대칭인데 여기 한쪽 모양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격자점을 찾아줘야 되겠죠? 이 격자점을 찾기 위해서 이 한 칸의 격자를 네 등분 하겠습니다. 그걸 오른쪽에 그림 그려줄게요. 여기가 이 격자의 중간에 점이 찍혀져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중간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죠? 그럼 도형의 둘레에 찍힌 점의 개수는 이렇게 모두 여섯 개. 도형 안쪽에 찍힌 점의 개수는 X 표시하면 하나, 둘, 셋, 네 개. 따라서 P공식을 이용한다면 이분의 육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은 육. 역시 한 칸의 크기를 사 등분한 거니까 실제 넓이는 사분의 일로 줄어들게 돼서 사분의 육. 양쪽 두 개니까 사분의 육 곱하기 이는 삼이 됩니다. 각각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 첫 번째 넓이는 구분의 이십사, 양쪽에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팔이 되고 오른쪽에 있는 넓이는 삼이 되겠네요.